저 까마귀 같은 로베스피에르와 생쥐스 무리를 보시오. 저들은 공화국을 피로 질식시키려 하오. 우리를 실은 호송마차의 바퀴 자국은 곧 조국의 심장부로 진격하는 왜적들의 군사도로가 될 것이오. 자유의 발자국이 얼마나 더 많은 무덤으로 바뀌어야 하는 것이오. 여러분들은 빵을 원하는데 저들은 사람의 머리를 던져주고 있어. 여러분들은 목이 마른데 저들은 단두대의 피를 빨아먹으라고 하오.
그래, 난 피의 구세주다. 피의 구세주는 자기를 희생시키는 대신 남을 희생시키지. 예수는 자신의 피로 인간을 구원했지만 난 그들 자신의 피로 그들을 구원하겠어. 예수는 인간이 죄를 짓게 했지만 난 내 자신이 죄를 걸머진단 말이야. 예수는 고통의 희열을 만끽했지만 난 형리의 고뇌를 택한 거다. 그렇다면 누가 더 자신을 기만했단 말인가? 내가 아니면 예수가?
국가체제는 투명한 옷 같아야 할 뿐더러 인민의 몸에 꼭 들어맞아야 돼. 맥박의 요동, 근육의 움직임, 심장의 경련 따위가 그대로 환히 드러나 볼 수 있어야 되지. 그 형체가 아름답거나 추하거나 그런 건 전혀 문제되지 않아. 어떻게 생겼건 자기 나름대로 살아갈 권리가 있으니까. 그런데 만약에 죄 많지만 사랑스러운 프랑스의 어깨 위에 옷이 걸쳐져 있지 않다고 해서 그 누군가가 수녀의 베일을 씌우려 한다면 우린 그 손모가지를 잘라버려야지.
대의원 여러분, 우리에게는 홍해도 그리고 황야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투쟁과 단두대가 있습니다. 혁명은 마치 아버지에게 젊음을 되찾아주기 위해서 그의 몸을 갈갈이 찢어버린 펠리아스의 딸들과도 같습니다. 젊어지기 위해선 먼저 찢어야 합니다. 창조는 파괴에서 시작됩니다.
사람들이 그이 앞에서 떨고 있었어. 그이가 두려워서 그이를 죽이려고 해. 가거라. 그이도 이제 끝장이야. 그이한테 말씀드려. 그런 모습을 난 눈뜨고 보지 않을 거라고. 이걸 그이한테 갖다 드려. 혼자 떠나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려. 내 말이 뭘 의미하는지 알아들으실 거야. 네 눈에서 그이 눈길을 읽어보고 싶어.
아무 소용이 없네.
집들도 거리도 여전히 마찬가지인걸. 바람은 여전히 불고 구름도 흘러가고 우린 이 모든 걸 참아야 하나 봐.